다윗은 자기의 죄를 은폐하기 위해서 첫 번째 시도에서는 실패했지만 두 번째 시도에서 우리아를 가장 치열한 전쟁터에 마치 우연처럼 그 전쟁터에서 죽게 하여서 남들 눈에는 속여서 자기 죄를 덮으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고 계셨고 그가 얼마나 악한 행동을 했는가를 주님은 하나님은 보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에게 임하셨고 그에게 전할 말을 입에 담아서 다윗에게 보내십니다. 나단 선지자는 비유를 통해서 다윗이 얼마나 악한 죄를 저질렀는가를 이야기하죠. 그래서 어린 암양 하나를 자기 딸처럼 키우던 그 가난한 그 집으로부터 그 부자가 그 어리, 한 마리의 어린 양을 빼앗아간 그 비유를 통해서 바로 그 가난한 집의 사람은 바로 우리아와 밧세바를 빼앗은 양은 밧세바를 비유하는 것이죠. 그리고 부자는 바로 다윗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지금 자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라는 걸 전혀 눈치채지 못하죠. 그리고서 분을 내면서 그렇게 악한 행할, 행동을 한 사람에 대해서 반드시 그 양의 새끼의 네 배를 갚아줘야 하리라. 육 절에 그렇게 자기가 의로운 양 그렇게 말을 하게 됩니다. 근데 사실 이 말은 말씀 그대로 되어버렸어요. 왜냐하면 다윗의, 다윗은 우리아를 죽였지만 결국 다윗은 자기가 죽어야 되는데 그의 아들들 네 명이 죽게 됩니다. 그래서 밧세바로부터 태어난 아이가 죽었고 그 바로 아들 압살롬과 압살롬이 죽인 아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아도니야라는 아들이 이제 죽게 되는데요. 이렇게 네 명이 죽게 됩니다. 예, 그 속에서 나단이 바로 그 빼앗은 사람이 바로 당신입니다 하고 지적을 하게 되죠. 그때서 비로소 다윗은 그 비유가 바로 자기를 향해서 했던 비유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양심의 소리, 그리고 그 죄악이 드러났다는 것, 하나님이 그 죄를 보고 있었다는 것에 대해서 다윗은 죄책감을 느낍니다. 그리고 나단의 입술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서 나단이 다윗에게 이야기합니다.
십칠 절 말미에 보니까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이 한마디 표현 속에서 다윗이 십여 년 동안을 사울의 손에서 도망 다닐 때 그가 무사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사울의 손에서 다윗을 구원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이 말씀 속에서 다윗이 정말 운이 좋아서 좋은 사람들을 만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손이 사울의 손에서 다윗을 구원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다윗도 그것을 알고 있었어요. 도망 다니면서도 구사일생으로 그가 생존할 수 있었고 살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도와주셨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울의 손에서 그를 구원했을 뿐만 아니라 내 주인의 집을 내게 주었다. 바로 사울의 집을 내게 주었다. 그러니까 왕의 왕권을 사울에게서 다윗에게 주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내 모든 것을 부족함 없이 다 주었다. 그리고 만약에 너가 더 원했다라면 그것조차도 내가 주었을 것인다. 그런데 <clears throat> 구절에 보니까 어찌하여 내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이게 말씀 그대로입니다. 그가 악을 행한 것은 하나님의 규례와 율법을 업신여긴 거죠. 그것은 곧 하나님을 업신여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보기에 그가 악을 행한 것입니다. 만약에 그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 십계명과 또 규례의 말씀이 마음판에 새겨지고 그것이 말씀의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그 악한 마음으로부터 그가 멈춰섰다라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죠. 이런 죄악을 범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겼기 때문에, 그것을 간과했기 때문에 악을 행한 것이죠. 더 악한 행함을 자기 죄를 덮기 위해서 거짓말을 했을 뿐만 아니라 간음을 하고 또한 충성스러운 부하를 죽이기까지 한 것이죠. 그래서 십 절에 보니까 내가 나를 업신여기고, 결국 하나님 말씀을 업신여겼다는 것은 하나님을 업신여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았다. 그 결과는, 그 죄에 대한 결과는 네 집에서 칼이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실 것이다.
그래서 다윗의 후반부의 인생은 정말 집에서 칼이 떠나지 않은 너무나도 안타까운 그런 말년을 보내게 됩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이 말씀, 저도 이 말씀을 읽으면서 참 안타까웠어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가가, 하나님의 마음이 저 상태에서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얼마나 안타까우셨을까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이 느껴지니까 정말 저도 마음이 찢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역으로 생각했습니다. 내가 죄를 범했을 때 하나님의 마음이 이렇겠구나. 하나님의 마음이 이렇게 찢어지는구나. 이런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우리가 다윗을 손가락질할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도 하나님 앞에서 범죄했을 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그렇게 찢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독생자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찢어서 피를 흘리게 해서 그 생명의 값을 주고 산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만약에 하나님 앞에서 범죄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하나님의 말, 하나님을 업신여겼을 때 하나님의 마음은 정말 찢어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우리 자녀들이 부모의 마음을 잘 헤아리지 못하잖아요. 그 위치에 갔을 때에서 비로소 부모님의 마음이 어떤가를 우리가 이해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어떤지를 우리는 헤아려 알지 못할 때가 너무 많아요. 그저 내가 행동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과는 관계없이 나 자신이 나의 좋은 대로 행동하는 것에 대해서 아버지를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만큼 아버지의 말씀을 또 생각하지 않는다. 그럴 때 아버지의 마음이 아, 이렇겠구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제 저는 그런 깨달음을 얻게 됐습니다. 결국 다윗은 은밀하게 행한 것이죠. 자기의 죄를 숨기려고 했다니까. 그러니까 누구나가 죄를 지으면 다 자기의 죄를 숨기려고 합니다. 그게 속성이에요. 왜냐하면 그것이 남들에게 부끄럽기 때문에. 남들에게 이 죄가 알려지면 손가락질할 것, 이런 것들이 두렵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의 시선을 두려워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시선을 두려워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더 은밀하게, 더 은폐해서 자기의 죄를 덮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아시고 십이 절에 너는 은밀히 행했지만 나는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의 일을 행하리라. 이 말씀이 성취가 되잖아요.
그 아들 압살롬이 백주 대낮에 자기의 그 처들을, 후처들을 백주 대낮에 다 보이는 데서, 옥상에서 다 보이는 데서 이 일을 행했습니다. 일부러 그런 거예요. 아히도벨의 그 모사를 받아들여서 압살롬이 자기는 이렇게 선왕보다도 아버지보다도 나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과시하기 위해서 백주 대낮에 열 명의 후처들을 그렇게 행하는 것이 성취가 되는 것을 보게 돼요. 자기의 그 죄악에 대해서는 율례대로 하면은 죽어야 되지만 나단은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죄를 사하셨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이 죽지는 않을 것이다. 그러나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다. 조롱거리가 되게 했다는 거예요. 누가? 바로 원수들이, 하나님의 원수들이 조롱거리를 얻게 하였다는 거예요. 다윗의 잘못으로 인하여. 나단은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나단이 그 이야기를 했을 때 다윗의 마음은 정말 어디론가 정말 피하고 싶고 숨고 싶고 너무나도 부끄럽고 그때서 비로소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마음을 찢고 하나님 앞에 자기의 죄를 자복하고 토해냅니다. 시편 오십일 편이 그 다윗의 마음이 담겨져 있죠. 죄를 범할 때 유혹은 달콤한 것 같지만 그거를 그 선악과의 보기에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먹으면 지혜롭게 할 만큼 사탄의 유혹이 그런 거예요. 근데 그거를 삼키는 순간 그 죄의 결과와 그 고통은 정말 다시 회복할 때 몇 갑절의 영적인 에너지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 고통은 말할 수 없는 고통. 다윗은 그 이후로 수많은 그 고난의 길을 걷게 되는데 그것을 자기가 감수해요. 왜냐하면 자기가 범한 죄의 결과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는 것이라는 것을 그가 그나마 깨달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죄의 결과는 너무나도 엄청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지 하나님 자신을 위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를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마음을 헤아려 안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지 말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우리에게 복이다. 이것을 우리가 깨닫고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시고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판에 새기고 그런 사탄의 유혹이 있을 때마다 말씀을 우리가 되새김질하면서 말씀으로 사탄을 물리치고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의 이름으로 물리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리지 말아야 돼요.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형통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윗의 죄악이 드러나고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바로 당신이 그런 짓을 저질렀다라고 지적했을 때 다윗은 마음을 찢어, 찢어지는 고통 가운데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통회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규례를 주신 것은 그것을 억지로 지키고 그것을 꼭 뭔가 힘겨운 가운데 지켜나가야 되는 것으로 우리가 잘못 이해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쁨의 길, 아무리 환경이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속에서 주님이 주시는 성령의 은혜와 기쁨 가운데, 자족하는 마음 가운데 우리가 이 땅에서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허락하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속에서 하루하루 살아갈 때 그것이야말로 그리스도인의 가장 축복된 그런 관계라는 것을 우리가 이 다윗의 범죄함을 통해서 깨닫고 주님의 말씀을 준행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